곰꼬미.
여기 이름은 델라카사라고 해. 스페인어로 델라는 작업, 카사는 집이라는 뜻이야. 우리 꼼꼼이는 아인슈페너가 궁금하구나. 델라카사에서 가장 유명한 아인슈페너는 바로 에스프레소를 롱추출을 해서 우리 곰꼬미도 한번 먹어볼까? 우리 곰꼬미도 한번 먹어볼까? 그래, let's go! 아인슈페너야. 이 아인슈페너는 밑에 어때? 맛있지? 우와! 밀크티는 영국식 밀크티와 일본식 밀크티 두 가지가 있어. 첫 잔을 곰꼬미가 마음에 드는 걸 골라봐. 곰꼬미가 고른 이 잔에 예열을 해야 돼. 완성! 내가 먹여줄게. 맛이 어때? 아, 최고야! 와, 맛있대요! 곰꼬마 이렇게 묻히고 먹으면 어떡해? 닦아줄게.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
곰꼬미 이렇게 만나보시니까 어때요?
실제로 만나보니까 그냥 이렇게 가게에 놓여져 있던 인형보다 더 반가운데요. 커피에 관심이라 그냥 20대 때 학교를 다니면서 대학교를 다니면서 여성들의 한 절반 이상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커피숍을 꼭 한 번씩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곰꼬마? 그렇지. 나 역시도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고, 하지만 젊은 나이에 커피숍을 창업을 하는 거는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회의 경험도 쌓고 또 내가 오너가 돼서 경영을 직접 하려면 내가 그 안에 속해 소속원으로서 한번 일을 해봐야 된다 생각을 했었지. 그래서 나는 대기업에서 한 4년, 5년을 교육팀에서 일을 해보게 됨으로써 사회생활의 기본을 배우게 됐지.
그리고 대학 전공이 경영학과였기 때문에 그 전공을 살려서 회계팀에도 있었고 교육팀에도 있었고 일을 하게 되고 또 결혼을 하고 이렇게 애를 낳고 살다 보니까 커피숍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더라고.